여러분, 이거는 2점짜리 문제죠? 근데 2점짜리 문제치고는 좀 난이도가 좀 있죠? 자, 34회죠. 33회. 33회. 우리 7번 한번 봅시다. 7번. 자, 10보다 작은 서로 다른 자연수 3개인데 우리가 10보다 작은 건 뭐 있어? 1에서 2에서 어디 3 어디까지 있죠? 9까지 있죠? 야, 이 세 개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 있냐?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수죠. 그렇죠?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장 작은 건 뭘까? 1 더하기 2 더하기 3이겠죠? 이게 가장 작죠? 그럼 뭐야? 6이지? 그럼 가장 큰 수는 뭘까요? 가장 큰 수는 뭐겠어? 준이?
7, 8, 9.
그렇죠. 7 더하기 8 더하기 9. 이건 뭐죠?
바로 24.
24죠. 그렇죠? 얘가 어때? 얘가 가장 커. 최대. 얘는 뭐야? 얘가 바로 최소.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6에서부터 어디까지? 6에서부터 24까지면 된다 이거 아닙니까?
네.
그쵸? 합은 6에서부터 24까지 나온다는 거지? 그럼 무슨 말이야? 6, 7, 8, 9 해서 계속 가서 어디까지 간다? 24까지. 몇 개 있어? 우리 이런 상황에서 구하는 방법 알죠? 24 빼기 6 한다면 뭐 하면 돼?
더하기 1.
더하기 1. 그렇죠? 이게 보면
답은 19.
맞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보면 얘가
어.
자, 봅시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 x, 이 범위에 들어가는 x 구하는 건 어떻게? 24 빼기 6하고 더하기 1이죠? 그 다음에 만약에 등호가 하나가 없어. 이때는 뭐죠? 그냥 24 빼기 뭐 하면 돼? 6 하면 되지? 등호가 왼쪽에 있어. 오른쪽엔 없고. 얘도 어때요? 얘도 똑같아. 24 빼기 6 하면 이것만큼 개가 있는 거야. 그쵸? 그리고 만약에 등호가 다 없어. 그럼 어떻게 되죠? 24 빼기 뭐 합니까? 6하고 24 빼기 6 한 다음에 어떻게 해? 그 다음 뭐죠? 빼기 1 하면 더 되죠? 그죠? 이렇게 하면 끝나. 오케이?
몇 개예요?
19개.
7번 19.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쉽죠?
쉽네.
근데 선생님, 근데 6에서 24까지 있는 거 알겠는데, 근데 혹시 중간에 비어있는 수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게 없어. 보면 7, 8, 9에서 우리가 만약 23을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6, 8, 9로 바꿔.
그쵸? 여기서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되죠? 얘를. 그럼 어때? 6, 8, 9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 얼마, 얘를 몇 가지 더 내릴 수 있어? 마이너스 5까지 내릴 수 있죠? 그럼 1 더하기 8 더하기 9가 되죠? 그럼 뭐야? 이거 마이너스 5 여기서 또 되는 거지? 그럼 얘 18이죠? 어때? 24에서 18까지 다 쓸 수 있었잖아. 그 다음에 여기 또 얘 또 내리면 어떻게 되겠어?
8을 내가 또 내릴 수도 있죠. 그쵸? 8을 얼만큼 내려? 마이너스 2로 해보자. 그럼 어때? 1 더하기 6 더하기 어때? 9죠? 얘도 마이너스 2 내려가면 어때? 16이죠? 이런 식으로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쓸 수 있지. 어디까지? 6까지. 그쵸? 6에서 한마디로 18, 24까지 된다. 오케이? 6에서 24까지 되고 이걸 이 사이에 있는 수 구하는 건 뺀 다음에 어떻게 한다? 더한다. 끝. 그쵸?